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정말 찐팬들이 많은 아이피죠 여러분들. 과연 어떤 느낌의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지 게임 플레이뿐만 아니라 요런 게임 같은 경우는 무조건 리세마라 해야 되죠 여러분들. 그 방법까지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도록 하죠. 제가 예전에 튜토리얼에서도 여러분들한테 공유했던 것처럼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영상은 많이들 오픈이 됐기 때문에 어떤 게임성을 지녔는지는 대략적으로 다들 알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리세마라에 관해서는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여러분들과 진행해보도록 하죠. 제가 CBT 때 진행했던 부분은 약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튜토리얼을 하게 되면은 뽑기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까지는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 뭐 길다면 길지만은 한편으로 또 짧으면은 또 짧은 시간이에요. 오랜 시간 이 게임을 즐겨 하실 분들은 특히나 무과금 분들한테는 꼭 리세마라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처음에 이 게임을 씨비티를 접할 때만 하더라도 야, 이거 오토가 없네, 그냥 무조건 수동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튜토리얼 어느 정도 끝날 무렵 되시면은 그때부터 자동 시스템이 나오기 때문에 수동으로 하는 요런 재미도 느껴보시는 거 어떤가 생각이 듭니다. 위에 보시면은 큐 두 번, 주먹 한 번 요런 느낌으로 콤보를 때릴 수가 있어요. 한 대, 두 대, 주먹 요런 느낌으로 보이시죠? 자, 뚜까뚜까 패주고 콤보 콤보 콤보. 이게 캐릭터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 애니메이션에서는 미도리아가 주인공처럼 나오지만은 그래도 주인공 중에 주인공인 올마이트를 뽑아야 되겠죠. 그런 부분도 뽑기로 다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리세가 그만큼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S급 히어로들이 쭉 있는 만큼 각 캐릭터에 관련된 레벨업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레벨 같은 경우는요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요런 음식에 관련된 부분이 총 여덟 가지가 있는데 경험치 십, 이십, 이십오, 사십 점차 점차 올라간다라는 거. 하지만 여기에 있는 재료로 일괄 레벨을 누르시면은 최대한 쓸 수 있는 만큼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을 연타를 하면은 빠르게 먹여지는 부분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조금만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튜토리얼 같은 경우는 약 십이 분에서 많게는 십오 분 정도까지 진행을 하셔야지만은 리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의 호불호성은 있을 거예요. 평타 평타 또 대시 눌러주고 때려 때려주고 피해주면서 대시 눌러주고 요런 콤보 기술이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들. 요런 게 진짜 꿀잼인 것 같아. 하지만 나중에 오토 나오면 여러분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재밌어. 자, 붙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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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나이스 클리어. 뭐 내비게이션이라는 부분을 알아서 눌러주면요 요런 식으로 지나가면서 템도 좀 먹어주고 길을 알아서 찾아가기 때문에 저는 요런 느낌의 오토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오토 시스템이 나중에 오픈이 될 겁니다. 자, 각성했을 때 차징 한번 써줍시다. 가까이서. 그렇지. 이때 때리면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
평타 평타 스킬 연타 나이스 클리어. 그냥 녹아버리죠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요, 스킬 있고 잠재력, 서브카드, 칩 총 네 종류가 있는데요. 이런 것도 하나씩 하나씩 레벨업 시킵니다. 스테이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거에 관련된 재료들도 나올 거고요. 자, 우선 평타에 관련된 부분 일괄 레벨업, 게임상 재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자연스럽게 올릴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새로운 동료를 하나 얻게 될 텐데요. 거기까지 발빠르게 제가 진행한 다음에 금방 찾아오도록 하죠. 잠시만요.
해, 빨리!
자, 드디어 모집에 관련된 부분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무조건 공통되는 부분이 하나 나올 거예요. 자, 서명 대충 해주시고요. 보상 획득, 이건 공용일 거예요. 이 댕키 받는 부분은 모두 다 공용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리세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다 보상 받을 부분들 이렇게 하나씩 받아주고요. 자, 패키지에 관련된 부분, 뭐 인턴 가이드, 입문자 카드풀 요런 부분. 자, 여기 보시면은 A반 총집합이라고 그래가지고 입문자용 뽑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바쿠고 같은 경우를 획득 확률을 up 시켜주는 거예요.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모으시는 거, 초반에는 무료로 주는 요 티켓권 있죠. 이걸로 뽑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십 회마다 히어로를 확정으로 출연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두 개는 얻고 갈 수 있죠. 자, 과연 누가 나올지 뽑기는 못 참지. 가자. 짜자자자 짜잔. 아, 뭐야? 또 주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중복돼도 괜찮아. 레벨업 시킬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가자. 이번에는 스마일, 제발. 하트인가? 줘. 아, 그거 다 B급. 야, 여기서는 다 S급 뽑는데 뭐야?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자, A반 쪽으로 갑시다. 여기도 열세 장 있기 때문에 우선 십 회 뽑기권. 과연 누군데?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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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빨리 달라고! 아, 이거 너무하잖아. 아, 이 조각 시스템이 뭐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글쎄요, 뭐 이런 걸로 레벨업이라든지 조각을 또 합성할 수 있겠죠. 오, 캐릭터 나왔어. 그나마 A급이야. 왜 얘가 미노루가 A급이냐고. 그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라스 일 회. 과연 이번엔 누구 줄 거야? 조각이었죠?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간략하게 뽑기 한번 해봤고요. 여기서부터가 리셋을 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내가 뽑은 게 맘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쪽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톱니바퀴 모양 있죠? 이것도 클릭하시면요, 접속 종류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 접속 종료를 하시면은 확인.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가 시작이에요. 새롭게 이 게임을 지웠다가 다시 깔으셔도 되고요. 여기서 원하는 추천 서버라든지 구역에 관련된 서버들 있죠. 이 서버를 다 돌아다니셔도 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서버 구성이 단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 구역에서 지금 하셨던 분들 일 구역 가셔도 되고 이 구역 가셔도 되고 삼 구역 가셔도 되고요. 이 서버에 관련된 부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가 리세할 수 있는 방향성은 좀 넓어지겠죠. 내가 일 구역부터 오 구역까지 다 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게임을 지워버리세요. 다시 까신 다음에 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은 오픈 초기이기 때문에 서버가 많지 않아서 저희가 리세하는 방법이 약간은 부족한 감이 있죠. 자, 오래 하실 분들, 무과금으로 하실 분들 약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에 되는 이 시간을 투자하셔서 리세할 때 S급 나오면 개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알아주시고요. 초반 플레이 여러분들과 공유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